네모 접기를 두 번, 여기 볼록한 부분을 위, 딱 눌러서 위로 탁 올려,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면 네모가 만들어지거든요. 손가락을 싹 끼고 엄지손가락으로 별 비슷한 모양이 나의 손바닥 안에 얘를 넣고 회오리 부분을 잡고 빙빙 돌려주면 짠!
이모! 방구 이모!
방구이모의 종이접기. 안녕하세요, 방구이모예요. 오늘은 장미꽃 접어볼게요. 장미꽃도 종류가 많은데 이번에는 위에 있는 이 너무 이쁜 장미꽃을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장미꽃은 장미꽃잎이 원래 세 장이잖아요. 세 장의 장미꽃이 꽃잎이 있어가지고 더욱더 이뻐요. 위에 있는 장미꽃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서 같이 만들어 보아요. 너무 쉬워요. 우선 이렇게 해놓고 네모 접기를 두 번 해주세요. 네모 접기를 두 번 하고요. 펴서 또 네모 접기를 한번 해주세요. 너무너무 쉬워요. 그 다음에 펴서 이제는 방향을 돌려서 세모 접기를 두 번 해주세요. 세모 접기를 두 번 하고 또 펴서 다른 쪽도 또 세모 접기. 이렇게 해서 쫙 피면은 이렇게 되어 있었잖아요. 여기 볼록한 부분을 위, 딱 눌러서 위로 탁 올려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면 저절로 이렇게 네모가 만들어지거든요. 이거는 어려운가요? 많이 해봤는데. 그래서 네모가 만들어졌으면 여러 겹 있는 쪽을 향해서 여러 겹 있는 쪽이 뾰족하게 되는 거예요. 꽃갈 삼각형을 네 군데 다 접어줄 거예요. 여러 겹 있는 쪽이 이쪽 뾰족한 부분이 여러 겹 있는 쪽이에요. 꽃갈 삼각형을 접어줬으면 뒤에도 돌려서 꽃갈 삼각형을 접어줄까요? 그러면은 또 작은 꽃갈 삼각형을 또 한번 접어주세요. 다른 쪽도 꽃갈 삼각형을 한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여기 가로 부분을 한번 접어주려고 해요. 이렇게 접는 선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냥 펴주세요. 그 다음에 펴서 지금 접은 이 삼각형을 이용해서 한 겹을 위로 이렇게 뾰족한 부분을 위로 이렇게 들어서 지금 접어놓은 접힌 선에 의해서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이 만들어지거든요. 종이학 접을 때랑 똑같죠? 다시 해볼게요. 뒤로 돌려서 얘를 펴주고, 펴주면 여기 이렇게 삼각형에 접힌 선이 있어요. 근데 한 겹을 들어가지고 위로 위로 쫙 들면 접힌 선에, 지금 방금 조금 전에 접어준 접힌 선에 의해서 잘 안 접혀지면 이렇게 내가 손으로 이렇게 접힌 선에 따라서 접어주면 되는 거예요. 딱 그러면은 종이학 접을 때처럼 다이아몬드 모양이 만들어져요. 다이아몬드 모양이 만들어졌으면 다시 이렇게 내려가지고 돌려서 이쪽도 내려서 원상태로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살짝 이쪽을 딱 펴보면, 펴서 이렇게 딱 만들면 얘를 들고 여기에 날개도 하나 있고 이쪽도 날개가 하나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잡아보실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날개가 두 개가 이렇게 있잖아요. 하나, 둘. 이 날개를 여기 중심의 가로선에 맞춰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꺾어줄 거예요. 거의 다 접었어요. 조금만 힘내세요. 여기도 가로의 중심선에 맞춰서 이 날개 부분을 딱 꺾어서 삼각형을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날개가 중요한 거예요. 이 날개를 잘 보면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손가락을 껴서 이렇게 짱 눌러서 이렇게 삼각형을 펴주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여기 두 겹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안에 손가락을 싹 끼고 엄지손가락으로 한번 여기를 위에를 꽉 눌러봐 주세요. 그러면은 이런 별 비슷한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너무 쉬워요. 조금만 힘내세요. 거의 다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딱 놓고 여기 뾰족한 부분 각 끝에 뾰족한 부분은 중심점으로 가져다가 접는 거예요. 네 군데 다 뾰족한 부분을 중심에 가져다가 접어주세요. 뾰족한 부분을 중심에 가져다가 접어주세요. 음, 여기 뾰족한 부분 마지막으로 중심에 갖다 접어주세요. 거의 다 만들었어요. 이제 모양만 만들면 돼요. 이렇게 접었으면 뒤로 돌려주세요. 뒤로 돌려서 잘 보면 여기 삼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는데 이 삼각형을 이렇게 위로 딱 세워보세요. 이렇게 눕혀져 있던 삼각형을 세워서 여기서 재밌어요. 거의 다 접었어요. 이 삼각형이 두 겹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살짝 벌리면, 벌리면 이 안에 손가락이 들어가는데요. 손가락을 넣어서 한쪽 면을 이렇게 펴줘 보세요. 그러면은 이 위에도 두 겹으로 되어 있어서 손가락이 들어가는데 이쪽 밑으로 이렇게 잡아 당겨주세요. 그러면 회오리 모양처럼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손바닥, 나의 손바닥 안에 얘를 넣고 하나, 둘, 셋, 넷 회오리 같은 이 회오리 부분을 잡고 빙빙 돌려주면 장미꽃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회오리 장미 너무너무 예뻐요. 벌써 다 만들어졌어요. 짜잔! 장미꽃, 회오리 장미. 손바닥 안에 딱 놔두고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너무 재밌어요. 그 다음에 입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게 조금 싫으면 이렇게 살살 눕혀도 돼요. 짠! 너무 만들기 쉽죠? 짠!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뭘까요? 저도 본 적이 없어서 몰라요. 열어볼게요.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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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가지 앙팡맨 자동차. 한번 볼게요. 뭐지? 어? 어? 거기 움직여요. 어? 후루후루.
건전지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뭐지? 자동차? 고개가 흔들흔들? 고개가 움직이는 자동차예요. 앙팡맨? 아, 이렇게 움직이면서 고개가 움직여요. 일 번, 이 번은 자동차에 불이 켜진대요. 삼, 사, 오 번은 고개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호빵맨 시리즈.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